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시편 68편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제목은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시편의 표제는 다윗의 시인데요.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시입니다. 여러분, 시편 68편 전체 내용을 요약해 보면 모세 시대로부터 하나님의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옮겨지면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구원과 승리의 일들을, 놀라운 일들을 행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아주 거대한 웅장한 그런 시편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승리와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시편 68편은 이 구조와 내용이 약간 어렵지만 사실 이 내용의 큰 핵심들을 우리가 이해하면 오늘 시편 68편을 이해하는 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율법이 여러분 어디에서 시작되었죠? 하나님의 율법이 어디에서 나왔죠? 어디에서 시작되었습니까? 네, 이 모세 시대로부터 시내산에서 십계명이 주어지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시작된 것이죠. 모세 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가 모세가 기록했잖아요. 그래서 모세가 기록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거예요. 바로 시내산에서 그 말씀이 주어졌는데 이 시내산은 마치 하나님의 이 성소와도 같은 곳이었다. 이렇게 오늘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16절, 17절을 말씀을 보세요. 너희 높은 산들아, 어찌하여 하나님이 계시려 하는 산을 시기하려 보느냐? 진실로 여호와께서 이 산에 영원히 계시리로다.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이요 만만이라. 주께서 그 중에 계심이 시내산 성소에 계심 같도다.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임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면서 하나님께서 모세 시대부터 행하셨던 이 놀라운 일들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모세 시대 가운데 행하셨던 놀라운 일들 가운데 가장 큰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가장 큰 일은 무엇이었죠? 이 출애굽, 그죠? 애굽에서 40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노예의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셨다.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 10가지 재앙이라든지 홍해가 갈라지는 사건이라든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40년 사는 동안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던 것을, 또 만나와 메추라기 하늘에서 음식이 내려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경험했다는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신 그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을 때까지 잊을 수 없었던 것이죠. 그 자손 대대로 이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19절 20절 보세요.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20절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사망에서 벗어남은 주 여호와로 말미암거니와. 아멘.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짐을 져주시는 구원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사망에서 건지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에게 있는 무거운 인생의 짐이 있으신가요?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무거운 짐들을 내려놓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자유와 평안을 누리며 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인생의 가장 큰 기쁨과 평안이 바로 여기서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의 무거운 짐들을 날마다 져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 안에 기쁨과 평강을 우리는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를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갈 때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다윗은 얼마나 기뻐했는지 춤을 추면서 법궤를 맞이했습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고를 치며 노래를 부르면서 악기를 연주하면서 하나님의 법궤를 맞이했습니다. 오늘 본문 24절에서 26절 말씀을 보세요. 24절에서 26절 보시면 하나님이여, 그들이 주께서 행차하심을 보았으니 곧 나의 하나님 나의 왕이 성소로 행차하시는 것이라. 소고치는 처녀들 중에서 노래 부르는 자들은 앞서고 악기를 연주하는 자들은 뒤따르나이다. 이스라엘의 근원에서 나온 너희여, 대회 중에 하나님 곧 주를 송축할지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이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이유가 무엇인가요? 바로 구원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앞에 그분이 바로 나의 왕이시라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왕이 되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구원의 하나님, 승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기쁨과 감사로 또 찬양으로 풍성하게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권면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32절부터 35절까지 보면은 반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32절에 보시면은 땅의 왕국들아 하나님께 노래하고 주께 찬송할지어다. 33절에 보시면은 옛적 하늘들의 하늘을 타신 자에게 찬송하라. 34절에도 너희는 하나님께 능력을 돌릴지어다. 35절에도 보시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이렇게 고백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바로 이것입니다. 구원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승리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모든 성도들의 마땅한 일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을 맞이하는 이 시기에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신 줄 우리는 분명하게 믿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탄을 맞이하여 이웃을 초청하고 예배하려고 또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유스 아이들도 성탄을 맞이해서 또 하나님을 찬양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웃들과 함께 우리 온 성도들이 함께 예배하는 그런 또 성탄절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또 오늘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무거운 짐을 져주시는 그 하나님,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